오늘은 롱아이언을 잘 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1분레슨 윤재인프로입니다. 모든 아마추어의 로망, 이 롱아이언을 잘 치는 방법을 오늘 설명을 드릴 텐데, 드라이버는 다 잘 치세요. 보면은 다 이제 티 위에 있기 때문에 이제 어퍼 블로우로 올라오면서 치는 게 드라이버니까 이렇게 치는데, 꼭 이 아이언은 다운 블로우로 7번까지 잘 치세요. 7번까지도 이제 아이언은 다운 블로우 치는 생각이 많으니까. 근데 이 롱아이언 같은 경우는 다운 블로우보다는 약간 어퍼 블로우로 뒤에서 던진다는 느낌으로 좀 올라오면서 맞는다는 느낌이 좀 많아야 되거든요. 근데 그 연습 방법은 이제 두 가지인데, 자, 첫 번째로 약간 오르막이다, 옆으로 오르막이다 생각을 하시면 돼요. 간단하게 약간 오르막이다. 그리고 티에다 놓고 치시면 되죠. 자, 드라이버는 이렇게 해서 원래 어드레스가 약간 오른쪽에 떨어지니까 이렇게 해서 드라이버는 이렇게 올라오면서 맞춰요. 근데 이 롱아이언을 이제 쳐보면 다운 블로우로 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좀 찍혀 맞거나 이제 손이 울리는 느낌이 좀 많겠죠. 그래서 롱아이언은 티에다 놓고 약간 오르막이라 생각을 하고 옆으로, 약간 옆으로 오르막이라 생각을 하고 뒤에서 이렇게 스윙을 해주면 이렇게 올라오면서 맞게 되거든요. 그 맞는 감도 더 좋고 정타에 맞고 올라오면서 맞게 되고요. 근데 이거를 다운 블로우로 맞춰버리면 너무 찍혀 맞는 거죠. 이 헤드의 각이 5번 아이언은 이렇게 서 있어요. 서 있는 걸 미들 아이언처럼 똑같이 끌고 와서 찍으려면 볼이 안 뛰겠죠. 그래서 볼을 약간 왼쪽에 놓는 건 볼 한 개 정도 왼쪽에 놓으시고 뒤에서 약간 올라오면서 맞춰줘야 탄도도 각도도 떠지고 맞는 감도 훨씬 더 좋게 되죠. 자, 티에다 놓고 뒤에서 약간 오르막이라 생각하고 뒤에다 놓고 올라오면서 맞히도록. 다시 약간 옆으로 오르막이라 생각하고 티에다 놓고 올라오면서 맞히도록. 요거를 연습장에서 연습을 많이 해보시기 바랍니다.